동동 동지팥죽.
도토리 박사님!
도토리 박사님, 도토리 박사님.
도토리 박사님!
누구? 아니, 이 추운 날 어쩐 일이냐?
짜잔! 오늘 동지잖아요. 팥죽을 좀 가지고 왔어요.
<laughs> 따뜻한 양말 선물도 있고요.
아예, 어서 들어와라. 아, 붉은 빛깔이 제대로네.
어, 그새 팥죽이 얼었나 봐요. 따끈하게 데워 드셔야겠어요.
아, 아니야. 이 살얼음 낀 팥죽은 정말 오랜만이구나.
이렇게 언 팥죽을 드셨어요?
<laughs> 그해 동지는 오늘보다 더 추웠지, 아마.
얘들아, 오늘 밤엔 귀신이 올지도 몰라.
어, 형, 진짜예요?
에이, 걱정 마. 팥죽만 뿌리면 집에 못 들어온대.
하긴 귀신은 팥죽을 무서워하니까.
호동아, 들어와라. 팥죽 다 썼다.
재석아, 새알심 빚어야지.
그럼 팥죽이랑 새알심 먹고 형님 돼서 만나자.
그래, 꼭 먹고 오기야.
어, 저기...
도토라, 먼저 갈게.
하지만 우리 집은 가난해서 그 흔한 팥죽조차 끓이기 힘들었어.
엄마, 우리 집은 올해도 팥죽 안 써요?
아휴, 아무래도 어려울 것 같구나.
팥죽 없으면 나이도 못 먹고 집에 귀신도 올 텐데.
속상해하지 말거라. 그래, 엄마가 팥죽 구해볼게.
그날 어머니께선 해가 다 지도록 깜깜무소식이었단다.
음,
그런데 그때 누군가가 서 있는 게 틀림없었어.
어, 누구지?
나는 가슴이 두근거렸지만 문에 뚫린 구멍으로 밖을 엿보기로 했지. 사람일 땐 문을 열고,
별일 없지?
혹시 사람이 아니면 문을 잠그려고 말이야.
흠, 재빠르군.
무서웠지만 용기 있게 잘했어. <laughs>
그리고 드디어 어머니께서
도토라, 도토라.
엄마? 엄마!
그래, 우리 아들. 엄마가 많이 늦었지. 자, 팥죽이야. 어서 먹으렴. 어머, 이렇게 얼어서 어쩌니?
괜찮아요. 그, 그리고 이웃들도 옷이랑 부적이랑 팥죽 모두 나눠줬어요.
그랬니? 아휴, 고마워라.
나는 이웃이 준 팥죽을 마당에 붓고 부적을 방에 붙이며 어머니의 건강을 빌었단다. 그리고 나서 어머니께서 가져온 팥죽을 오손도손 나눠 먹었지.
엄마, 엄마, 새알심도 들어있어요.
어머, 정말이구나.
우와, 꼭 내 나이만큼 있네.
그래, 형님 될 수 있겠네.
<laughs> 다 안 먹어도 돼요. 엄마도 드셔야죠.
아니야, 우리 아들 많이 먹어.
아, 엄마 드세요. 아.
얘도 참. <laughs>
<laughs>
그 차갑게 언 팥죽이 어찌나 맛있던지 나중에야 알았는데 그때 어머니는 산 너머 부잣집에서 일을 하고 팥죽을 받아오셨다더구나. 어린 나를 위해 그 춥고 험한 산을 넘으셨던 게지. 오늘 너희가 가져온 팥죽을 보니 그때 그 다정한 이웃과 어머니가 생각나는구나.
우와, 감동적이에요.
지금 내 곁에 그분들은 없지만 이제 그 자리를 너희가 채워주는구나.
박사님.
얘들아.
동지는 추운 겨울에 있지만 가족과 이웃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따뜻한 절기인 것 같아요.